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곳은 경남 산청 경호강입니다. 이제 점점 한여름이 다가오면서 래프팅 하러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. 이제 래프팅이 줄을 이어서 갈 정도로 지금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있으면 더 피크 때가 오는데 그때는 정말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을 거예요. 지금 봐도 상당히 많아요. 여기는요, 이곳 경호강은 상당히 경치도 좋고요. 끝없는 래프팅 행렬입니다. 아마 지금 강을 전부 래프팅 보트로 아마 줄을 이었을 겁니다. 저 밑에까지. 물소리도 시원하게 들리고요. 예, 산청 경호강에 래프팅하러 많이 놀러 오세요.